<clears throat> 존경하는 현장 기술자 여러분, 이천이십일 년 금속제 창호 삼 강 개인지참 준비물입니다. 중요합니다. 개인지참 준비물. 여러분의 합격을 위해서 합격으로 가는 지름길 한국건설교육원 자격증 전도사 김관식 기능장 인사 올리고요. 제가 책임지고 여러분 합격시킬 수 있도록 동영상 교육, 실기교육 해드리겠습니다. 금속제 창호 좋은 자격증이라고 얘기했죠. 사용할 곳도 많고요. 시험은 연 이 회에 걸쳐서 실시하게 됩니다. 실기 교육, 실기, 실기 시험만 보면 되고요. 합격으로 가는 지름길 한국건설교육원, 합격의 영광 한국건설교육원, 네이버에서도 한국건설교육원, 웹 주소에서도 한국건설교육원 이렇게 치시면 쉽게 홈페이지에 접속할 수 있습니다. 금속제 창호 원서 접수일은 오월 십일이고요. 그리고 또 시월 이십오일이죠. 여러분 이거 머릿속에 입력을 해 주셔야지 되고요. 기억해 주세요. 이천이십일 년은 오월 십 그리고 시월 이십오일 원서 접수일입니다. 원서 접수를 해야만 여러분 시험 볼 수 있습니다. 국가기술 합격의 전당 한국건설교육원 에프포 때문에 고민이 많으시죠? 이렇게 창호를 선택해 주셨는데요. 교육 상담 받으시고요. 동영상 교육 들으시고 실기교육 받으시고 시험 보시고 합격자 통보 자격증 수여 해드리겠습니다. 지피지기 백전불태다. 백전백승 해당이 되고요. 백전불태, 불안하지 않다는 얘기입니다. 개인지참 준비물 이렇게 많이 있는데요. Hand drill machine, hand drill 날, 끌, 드릴망치, 쇠톱대, 수평바이스, 줄펀치, 직각자, 연기자, 줄자, 필기, 도구, 카타기 이렇게 필요합니다. 여러분 그러면은 하나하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각도절단기 꼭 필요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각도절단기 커버가 있는 각도절단기 안전을 위해서 꼭 필요하죠. Hand drill, hand cutter, 금속제 창호 맨, 맨 처음 할 때 틀을 하죠. 그 다음에 금속제 창호를 하죠. 창, 금속제 창, 그 금속제 창호 시험 볼 때 문짝을 제작을 할 때 꼭 활용하는, 재단을 할 때 이러한 hand drill, 핸, 아, 핸드, 그 핸드 커터기가 장착이 된, 날이 장착된 핸드 금속제 창호, 창호 재단을 할 때 쓰는 기구가 되겠습니다. 이거 꼭 필요하죠. 전동 드릴 머신 꼭 필요합니다. 이거 그 충전기가 있고요. 아니면 전기 사용하는 거 그대로 사용을 해주시면 됩니다. 가능하면은 충전기가 내장되어 있는 이러한 드릴 머신이 필요합니다. 시험 볼 때 구 밀리미터, 삼 밀리미터 지참하라 그러죠.
여기에서 이 부분에서 구 밀리미터는 배수구를 배수구를 이렇게 만들 때 삼 밀리미터는 삼 밀리미터는 어디에 씁니까? 이 부분에 있어서 관통을 시킬 때 사용하는 겁니다. 꼭 드릴 날, 드릴 날 구 밀리미터, 삼 밀리미터 꼭 필요합니다. 끌 이런 거는 굳이 뭐 사용을 안 해도 되고요. Hand drill cutter로 사용을 하면 되니까요. 자, hand drill cutter, 커터 이런 게 어, 이런 거는 해서 그 창을 갖다가 창 그 뭐 틀을 갖다가 재단을 할 때 재단을 할 때 사용하는 공구가 되겠습니다. 드라이버 필요하죠. 드라이버 필요하고요. 전동 드라이버가 더 유용하게 사용되고 있습니다. 나무망치나 고망치 필요합니다. 나무망치나 고망치 필요하고요. 쇠톱, 쇠톱 필요하죠. 아, 여기에 이 부분에 있어서 나머지 처리를 할 때 쇠톱 절단을 해야 할 때 가이드를 절, 가이드를 이렇게 장착을 할 때 필요한, 필요한 재단을 할 때 필요한 공구가 되겠습니다. 국가기술 시험, 국가기술 시험 교육장 한건설 교육원, 우리가 금속제 창호 실습을 할 때나 개인 지참 준비물 꼭 필요하죠. 그리고 시험 볼 때도 꼭 필요하고요. 이렇게 줄자 꼭 필요합니다. 줄자 꼭 필요하고요. 이 부분에 있어서 각도 절단기 꼭 필요하고요. 여기 커버가 장착되어 있는 각도 절단기야지 되고요. 그리고 hand drill machine 커터기 이러한 게 필요하죠. 커터기 이러한 게 필요합니다. Hand drill 커터기, 그리고 이러한 그 충전기가 내장된 내장된 드릴 hand drill기 꼭 필요하고요. 이 정도만 있으면은 여러분 시험 보는데 시험 보는데 충분하게 합격할 수가 있습니다.